여기 한국 믹스커피 있나요? 아니요, 요즘 인기가 많아서 품절 상태입니다. 한국 커피 마시고 싶은데 미치겠네. 캐나다의 추운 겨울, 영하 30도의 혹한 속에서 한국의 믹스커피가 엄청난 인기를 누리면서 마트마다 품절됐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곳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잠깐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본 내용은 해외 커뮤니티 레딧에 올라온 사연을 재구성하였습니다. 그럼 오늘의 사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클레어입니다. 모든 것은 병원 야간 근무 중에 시작됐어요. 캐나다의 겨울은 유난히 춥습니다. 특히 제가 근무하는 병원은 도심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밤이면 온 세상이 얼어붙은 것처럼 느껴지곤 하죠. 그날도 마찬가지였어요. 응급실은 환자들로 북적이고 저희 팀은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잠깐의 휴식을 위해 휴게실로 들어갔을 때 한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된 수지가 작은 봉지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클레어, 이거 한번 마셔봐요. 한국에서 가져온 믹스커피인데 힘들 때 참 좋아요. 저는 솔직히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봉지 하나로 만들어진 커피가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하지만 뜨거운 물에 커피를 타고 첫 한 모금을 마신 순간 모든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피곤한 제 몸과 마음을 감싸는 듯 했죠. 정말 신기했어요. 그동안 커피를 마시며 느껴보지 못한 특별한 온기로 가득 찼습니다. 믹스커피는 그날 이후로 저희 병원에서 작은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야간 근무를 서는 동료들은 쉬는 시간마다 그 커피를 찾기 시작했어요. 오늘 믹스커피 있어요? 라는 말이 저희 휴게실에서 가장 많이 들리는 말이 됐습니다. 마치 커피 한 잔이 저희 팀을 묶어주는 끈처럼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그 맛을 함께 즐기며 서로의 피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곧 문제가 생겼습니다. 수지가 가져온 믹스커피가 금세 떨어질 위기에 처한 겁니다. 한 봉지 남은 믹스커피를 보며 우리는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죠. 이건 보물 같은 거야. 아껴 마셔야 해. 그때부터 저희는 커피를 구하기 위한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믹스커피를 구하기 위해 우리가 처음 시도한 건 캐나다 내에서 한인마트를 찾는 것이었어요. 인터넷 검색으로 가까운 한인마트를 찾아봤지만 제가 있는 도시는 워낙 작은 곳이라 대형마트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죠. 수지가 알려준 대로 근처 대도시의 한인마트에 전화를 걸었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한국 믹스커피 있나요? 마트 직원은 친절하게 응대해 주셨지만 돌아온 대답은 참담했습니다. 요즘 인기가 많아서 품절 상태예요. 다음 입고 날짜는 아직 미정입니다. 저는 수지와 함께 한국 제품을 직구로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캐나다로 식품을 보내는 건 생각보다 까다로웠죠. 특히 믹스커피처럼 식품 안전 규정을 통과해야 하는 제품은 배송 제한이 많았습니다. 몇 번이나 결제 단계에서 실패하자 점점 답답함이 밀려왔어요.
이쯤 되니 저는 병원 동료들에게 이 커피가 얼마나 구하기 힘든지 설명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전하자마자 한 동료가 웃으며 말하더군요. 그러면 우리가 직접 한국에서 사오면 되지 않겠어? 옆에서 그 말을 들은 수지가 다음 휴가 때 한국에 가서 사온다고 했지만 우리는 그때까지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동료 한 명이 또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내 친구가 다른 대도시에 살아. 거기에도 한인마트가 있을 텐데 그 친구에게 부탁해보면 어떨까? 그 동료는 대도시에 있는 친구에게 연락을 취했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직접 한인마트를 방문해서 믹스커피를 사겠다고 했을 때 우리는 큰 희망을 품었죠. 며칠 후 기대하던 소식이 도착했습니다. 친구가 한인마트에서 믹스커피를 찾아봤지만 이미 품절이었다는 겁니다. 이쯤 되니 저희는 웃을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 믹스커피가 왜 이렇게 구하기 어려운 걸까요? 저는 병원 동료들과 웃으며 가볍게 얘기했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진심으로 이 커피가 필요하다고 느꼈어요. 제 머릿속에 떠오른 건 첫 번째로 마셨던 그 믹스커피의 따뜻한 맛과 그 순간 느꼈던 평화로움이었거든요. 그래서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뜻밖의 희소식이 들려왔어요. 병원 응급실 환자 중 한 분의 보호자가 한국인이라는 거예요. 수지는 바로 보호자에게 말을 건넸고 우리가 믹스커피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 이야기했습니다. 그 보호자는 미소를 지으며 자신도 가끔 한국 식품을 구매하기 위해 한인마트에 들른다고 했어요. 제가 다음번에 가면 한번 알아볼게요. 그분의 약속에 우리는 기대감을 품었습니다. 한 잔의 커피를 구하기 위해 우리가 이렇게까지 노력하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죠. 그리고 그 기대감 속에서 모두가 희망을 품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작은 희망마저도 금방 위기를 맞게 됩니다. 보호자가 갔던 마트에서도 믹스커피가 품절 상태였던 거예요. 우리는 실망했고 이제는 다들 거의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한국 커피를 다시 마실 수 있다면 그 맛과 따뜻함이 분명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될 텐데 그리움만 커져갔죠. 그러던 어느 날 병원 회의실에서 한 동료가 갑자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저희 병원 환자 중 한국인 선원이 있다는 소식 들으셨어요? 순간 모두의 시선이 그 동료에게 쏠렸습니다. 선실에 믹스커피가 있을지도 몰라요. 한국인들은 항해 중에 믹스커피를 즐겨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수지는 한국인 환자와 대화를 나눴고 공교롭게도 그 환자가 병원과 가까운 항구에 정박 중인 한국 선박의 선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했죠. 우리의 간절한 사연을 들은 선원들은 흔쾌히 자신들의 믹스커피를 나눠주겠다고 했습니다. 며칠 후 한국 선박의 선원 한 명이 병원으로 커다란 박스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캐나다에서도 이 커피를 좋아하는 분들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제가 가져온 건 많지 않지만 이 커피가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그 순간 저는 울컥하고 말았어요. 이렇게 먼 나라에서 온 사람들과 커피 한 잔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동료들과 함께 박스를 열어보니 안에는 믹스커피 스틱이 가득 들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박수를 치며 기뻐했습니다. 병원 휴게실에는 다시 믹스커피의 향기가 퍼졌습니다. 동료들은 커피를 나누며 그동안의 고생을 이야기했고 우리는 웃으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한국 믹스커피는 추운 겨울을 견디는 힘이자 서로를 이어주는 따뜻한 연결고리였습니다. 그러나 이 기쁨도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선원들이 나눠준 믹스커피는 제한된 양이었고 병원 전체가 즐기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죠. 수지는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이 커피를 지속적으로 구할 방법을 찾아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또다시 똑같은 문제를 겪게 될 거예요. 지역 사회에도 이 맛을 알릴 방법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면 이 커피를 구하기가 더 쉬울지도 몰라요. 수지의 제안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는 우선 지역 신문사에 우리의 이야기를 보내보기로 했습니다. 수지가 기사를 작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줬어요. 영하 30도의 혹한 속 병원의 의료진들이 한국 믹스커피를 통해 따뜻한 위로를 나누다. 이런 제목으로 우리의 이야기가 지역 신문에 실렸고 생각지도 못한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기사가 나간 다음 날 우리는 지역 주민들로부터 다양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한국 믹스커피라니 그게 정말 그렇게 맛있나요? 어떻게 하면 저희도 맛볼 수 있나요? 지역 사회의 반응은 놀라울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그 중에서도 한인 교민단체가 우리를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한국 식품 유통을 돕는 단체인데 캐나다에 거주하는 교민들을 위해 주기적으로 물건을 수입하고 있어요. 이 믹스커피도 함께 수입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즉시 그 단체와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생각보다 더 복잡했습니다. 식품 안전 규정, 통관 절차, 그리고 대량 수입을 위한 초기 자금까지 넘어야 할 산이 많았습니다. 우리는 기금을 모으기 위해 작은 이벤트를 열기로 했습니다. 병원의 의료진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들까지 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병원 강당에서 믹스커피 시음회를 열었는데 예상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참가자들은 작은 입장료를 지불하고 다양한 한국 간식과 함께 믹스커피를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수지가 직접 한국에서 배운 커피 타는 비법을 보여주며 참가자들에게 믹스커피를 나눠주었죠. 믹스커피를 마셔본 사람들은 그 특별한 맛에 반하고 말았어요. 이게 정말 봉지 커피에서 나오는 맛이라고요? 한국 믹스커피는 굉장히 맛있네요. 참가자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한국 음식에 대한 호기심과 믹스커피의 특별한 맛 덕분에 행사는 대성공이었어요. 참가자들의 입소문을 통해 믹스커피에 대한 관심은 더 커졌고 모금액도 충분히 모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기금은 모았지만 여전히 통관 절차가 문제였죠. 그런데 이때 또 한 번 뜻밖의 도움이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믹스커피 맛에 매료된 한 지역 의원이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도울 방법을 찾겠다고 나선 것이죠. 그는 정부 차원에서 지역 특산품으로 믹스커피를 포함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했고 덕분에 통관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었어요.
드디어 한국에서 믹스커피를 대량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우리는 대량의 믹스커피가 오는 만큼 병원을 중심으로 커피를 사랑하는 지역 주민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작은 커뮤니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믹스커피 클럽이라는 모임의 이름도 지었어요. 이 클럽은 커피를 마시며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를 격려하는 특별한 모임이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믹스커피 클럽은 지역사회에서 점점 더 큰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병원 로비에는 커피클럽 게시판이 설치됐고 지역 상점에서도 클럽 가입을 독려하는 홍보물을 배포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첫 번째 믹스커피 컨테이너가 캐나다에 도착했어요. 병원과 클럽 멤버들은 모두 항구로 모여 커피가 담긴 박스를 손수 나르며 환호했습니다. 한국 믹스커피가 우리 지역에 도착한 이후 병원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병원 휴게실에서 퍼지는 커피 향은 이제 동료들 간의 특별한 시간이 되었죠. 사람들은 커피 한 잔을 나누며 서로의 고민을 듣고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캐나다 믹스커피 클럽 회원들은 주기적으로 모여 커피를 마시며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한국 믹스커피라는 이름은 이제 이 지역에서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키워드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지역 고등학교에서 흥미로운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학생들에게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특별 수업을 열어달라는 것이었죠. 믹스커피가 한국 문화를 알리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학교에서의 첫 워크숍을 준비하며 더 많은 아이디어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믹스커피를 시음하는 간단한 체험부터 한국의 전통 음식과 음악을 함께 소개하는 방식으로 구성했죠. 워크숍 당일 학생들은 작은 커피 봉지 하나가 얼마나 특별한 가치를 가질 수 있는지 놀라워했습니다. 이게 한국에서 온 거라고요? 커피 안에 정성과 문화가 담겨 있네요. 학생들의 반응은 우리의 노력을 더욱 보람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지역 고등학교에서는 한국 문화 동아리가 생겼고 믹스커피는 그 동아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편 믹스커피 클럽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로 확장되었습니다. 처음엔 병원 동료들과 주민 몇 명으로 시작했던 모임이 이제는 지역의 중요한 커뮤니티 행사로 자리 잡았죠. 매주 열리는 클럽 모임에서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끊임없이 나왔습니다. 믹스커피를 활용해서 지역 축제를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커피를 통해 얻은 수익을 지역 복지 프로그램에 기부하면 좋겠어요. 어느덧 캐나다의 추운 겨울은 믹스커피가 전하는 온기로 가득 차고 있었습니다. 지역 축제 아이디어는 곧 현실로 이어졌고 저희는 캐나다의 긴 겨울을 녹일 첫 번째 믹스커피 페스티벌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병원, 학교, 그리고 지역 상점들이 협력해 행사를 기획하면서 모두가 한마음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행사의 주제는 한 잔의 커피로 이어지는 마음이었습니다. 축제에서는 믹스커피를 중심으로 다양한 활동이 열렸습니다.
따뜻한 커피를 제공하는 부스, 한국 음식 체험 코너, 그리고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워크숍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됐죠. 행사 당일 수백 명의 사람들이 축제장을 가득 메웠습니다. 하얀 눈이 내리는 가운데 사람들은 뜨거운 믹스커피 한 잔을 손에 들고 웃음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축제장을 둘러보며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한국 선원들이 특별히 보내준 믹스커피 기부였습니다. 선원들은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또다시 커다란 박스를 보내주었죠. 그 박스를 열어보는 순간 사람들은 박수와 환호를 보냈습니다. 저희를 위해 이렇게 멀리서 보내주시다니 정말 감동적이에요. 축제는 성공적이었고 믹스커피 판매와 기부로 모인 수익금은 지역 복지 프로그램에 전달되었습니다. 특히 병원의 어린이 병동을 위한 특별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죠. 믹스커피로 시작된 따뜻한 마음이 이제는 소아 환자들에게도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근무 중에 한 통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한국에 있는 믹스커피 제조사에서 보내온 편지였어요. 그들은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며 커피로 만들어낸 이 변화가 놀랍다고 했습니다. 작은 믹스커피 한 잔이 이렇게나 큰 영향을 미치다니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저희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따뜻함을 전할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그 편지는 더 큰 가능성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조사는 우리 지역뿐만 아니라 더 넓은 범위로 믹스커피를 전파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그들의 도움으로 믹스커피의 유통망은 더욱 확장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특별한 커피를 경험할 수 있게 되었죠. 그렇게 한국의 믹스커피는 캐나다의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며 사람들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커피 한 잔을 마실 때마다 그 안에 담긴 따뜻한 마음과 특별한 이야기를 떠올리곤 했습니다. 믹스커피의 인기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커졌습니다. 축제 이후 지역사회는 믹스커피를 중심으로 한 다양한 활동들을 이어갔고 믹스커피 클럽 회원 수는 매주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믹스커피의 수요가 너무 급격히 늘어나면서 우리가 확보한 물량이 금세 바닥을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역 상점에서 판매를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클럽과 병원, 그리고 학교에서의 사용량을 모두 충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죠. 다시 그날로 돌아가는 건 아니겠죠? 한 동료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모두가 불안한 눈빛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믹스커피가 가져온 따뜻함이 사라질 위기에 처하자 지역사회는 또다시 머리를 맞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한 지역 커뮤니티 리더가 제안했습니다. 우리가 한국과 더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봅시다. 믹스커피를 수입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에서 직접 생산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보는 거예요. 처음엔 그저 이상적인 아이디어처럼 들렸지만 점차 현실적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지역 내 로스터리 업체와 협력하여 믹스커피와 비슷한 맛을 재현하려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한국 제조사와도 연락을 이어가며 그들이 사용하는 원재료와 제조 과정을 참고할 수 있는 방법을 논의했죠. 동시에 지역 내 자원을 활용해 보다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커피를 공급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몇 주간의 실험 끝에 우리는 믹스커피의 부드럽고 달콤한 맛을 완벽히 재현할 수는 없었지만 그와 비슷한 풍미를 가진 새로운 커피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커피는 캐나다 믹스 블렌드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고 지역 상점과 병원에서 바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 커피는 한국 믹스커피를 대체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정신을 이어받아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과 연결의 의미를 전하려는 시도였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새로운 커피는 지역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믹스커피의 느낌과는 조금 다르지만 이 커피만의 매력이 있어요. 무엇보다 이 안에 담긴 이야기가 정말 따뜻하네요. 특히 이 커피 판매로 얻은 수익은 다시 지역 복지 프로그램과 병원의 소아암 치료 지원에 사용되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캐나다 믹스 블렌드의 성공은 지역사회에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이 커피는 지역의 정성과 노력이 담긴 특별한 상징이 되었죠. 하지만 여전히 한국의 믹스커피에 대한 그리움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국과의 협력을 확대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지역 의원과 한인교민들의 도움으로 한국 제조사와의 정식 파트너십을 논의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한국에서 온 대표단이 캐나다를 방문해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믹스커피가 이 지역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왔는지 직접 체험했습니다. 병원을 방문한 대표단은 믹스커피를 마시며 웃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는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저희 믹스커피가 이런 역할을 하고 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대표단은 이 이야기를 본사에 전달하겠다고 약속하며 앞으로 캐나다 시장에 맞춘 맞춤형 유통 계획을 세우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한국에서의 긍정적인 답변이 도착한 날 지역 전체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 제조사는 캐나다에서의 믹스커피 유통을 적극 지원하며 정기적인 공급을 약속했습니다. 믹스커피는 이제 병원, 상점, 그리고 클럽 모임 어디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고 사람들은 다시 그 맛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소아 환자의 보호자가 병원 로비에서 믹스커피를 마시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가 아파서 힘들 때도 있지만 이렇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시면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 들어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우리가 겪었던 모든 노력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믹스커피가 우리 지역에 안정적으로 자리 잡으면서 우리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 특별한 이야기를 더 널리 알리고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기적을 만들어가는 것이었죠. 지역의 청소년들과 노인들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은 커피를 나누며 자신의 고민을 나누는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했고, 노인들은 추억의 커피 모임에서 젊은 시절을 떠올리며 서로에게 위로와 응원을 보냈습니다.
커피 한 잔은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모두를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다른 도전을 준비했습니다. 전국 규모의 믹스커피 페스티벌을 기획한 것입니다. 이 행사는 한국 믹스커피를 홍보할 뿐만 아니라 커피가 사람들에게 전하는 따뜻함과 그 가치를 알리는 자리였습니다. 한국 대표단과의 협력으로 우리는 한국에서 직접 온 셰프와 아티스트들을 초청해 한국 문화의 매력을 함께 선보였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축제장을 가득 메웠고 모두가 믹스커피를 마시며 새로운 인연과 따뜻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축제의 마지막 날 저는 무대에 올라 우리의 이야기를 간략히 전했습니다. 이 작은 봉지에 담긴 믹스커피에는 따뜻한 힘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과 함께 그 따뜻함을 나눌 수 있어 정말 행복합니다. 사람들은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속 깊이 이 커피가 우리 지역에 그리고 제 삶에 가져다준 모든 변화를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병원 로비에는 항상 믹스커피 향이 가득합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향해 미소를 짓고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안에 담긴 따뜻함은 추운 겨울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되었고 이 한국 커피는 이제 지역 사람들에게 없어선 안 될 선물이 되었습니다. 믹스커피가 가져온 변화는 끝이 없는 여정처럼 느껴집니다. 한 잔의 커피가 품을 수 있는 이야기와 그 안에 담긴 따뜻한 마음은 여전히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잘 보셨나요? 캐나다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클레어 씨의 아름다운 사연이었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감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해외 감동 사연을 읽어드리는 땡큐코리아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